3월분 직원급여를 다음같이 보통 예금 계좌에서 이체하여 지급했다 이렇게 했죠. 그러면 여기 보시면 부서가 있어요. 김길동 관리부는 판관비죠. 따라서 우리 급여란 계정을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홍길동은 생산부죠. 임금이란 계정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 급여 총금액은 기본급하고 제수당 합한 330만 원이죠. 그리고 홍길동에 대해서 우리의 임금은 130만 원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고용보험 각종 4대 보험이 있고 그 다음에 세금이 있죠. 그 다음에 가불금이 있어요. 그러면서 홍길동의 가불금은 임직원 등 단기채권 계정으로 계상되어 있다. 그러면 요 임직원 등 단기채권 계정으로 우리 가불금에 대해서 회계 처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20만 원이죠, 이게. 그리고 여기 원천징수 계가 있어요. 결국 예수금은 20만 원을 제한 45만 9,040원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차인 지급액이 이게 보통예금 통장에서 이체된 겁니다. 그러면 차변의 급여 330만 원, 그 다음에 임금 제조경비 130만 원 하는 거죠. 그리고 대변의 임직원 등 단기채권 얼마? 20원이죠. 그 다음에 예수금 45만 9,040원. 그 다음에 우리 보통예금에서 이체 지급했다 했으니까 차인 지급액이 여기 보통예금 대변에 나타나면 되는 겁니다.